헐리우드에는 이상한 이야기도 많고 완전히 소름 끼치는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때는 천구백사십이 년 헐리우드였어요. 루실 볼은 미국의 여배우, 가수, 프로듀서, 코미디언이었던 다재다능한 인물이었어요. 에미상을 여러 번 수상하기도 한 배우였죠. 좋아요. 그런데 소문에 따르면 어느 날 루실은 엠지엠 스튜디오에서 콜드 워터 캐년을 거쳐 집으로 운전하고 있을 때 갑자기 음악을 들었다고 합니다. 자동차 라디오가 꺼져 있었는데 어디서 소리가 난 거죠? 그녀가 소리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려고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 그녀는 그 소리가 자신의 입에서 나온다는 걸 깨달았어요. 다음 날 그녀는 다른 고전 배우 버스터 키튼에게 이 사실을 말했어요. 그는 새로운 납치아 충전재가 원인일 수 있다고 대답했어요. 근처 라디오 방송국에서 신호를 수신할 수 있다고요. 여배우는 며칠을 더 기다렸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평소처럼 생활을 계속했습니다. 일주일 후 촬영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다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음악이 아니었어요. 마치 모스코드와 비슷한 클릭 소리를 들었습니다. 놀란 루실은 이 사실을 당국에 신고했어요. 마침내 그들은 그 소리가 한 창고에서 운영되고 있던 일본 지하 라디오 방송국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고 이 사건을 둘러싸고 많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루실이 이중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천구백칠십사 년에 루실 자신이 비밀을 밝혔어요. 딕 카벳쇼에서 인터뷰를 하는 동안 루실은 이중 생활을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믿었고 이 전설적인 여배우를 의심하지 않았어요. 이천삼 년 어떤 사람들은 치아 충전재가 무선 신호를 수신할 수 있는지 테스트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빈티지 라디오 장비와 치아 충전재가 있는 가짜 두개골을 준비했어요. 결국 그들은 루실의 입속에 있던 침과 금속이 모스코드와 유사한 갈바닉 반응을 일으켰을 가능성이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아쉽게도 아직 어떤 이론도 증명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배우가 왜 그런 기괴한 이야기를 인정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모든 사람들은 아마도 이 헐리우드 리포트라는 잡지에 대해 들어봤겠지만 아무도 그 뒤에 숨겨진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알지 못할 거예요. 천구백삼십육 년 빌리로 알려진 윌리엄 윌커스는 선셋대로의 꿈의 사무실을 차렸어요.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고 빌이 죽은 후 잡지사는 더 큰 공간으로 이동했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약간의 리모델링을 거쳤습니다. 같은 해 엘에이 위클리는 사무실의 일부 공간에서 건설 노동자 제리 브레이크가 섬뜩한 활동을 눈치채기 시작했다고 주장했어요. 그는 빌이 종종 혼자 일하곤 했던 위층 그의 예전 사무실을 허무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브레이크는 곁눈으로 마치 누군가가 문을 지나가는 것처럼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감지하곤 했습니다. 그는 마치 무언가 또는 누군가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빛의 속임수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무시하고 일을 계속했어요. 하지만 한 번은 밤에 기겁을 했습니다. 사무실에서 혼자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가 그의 등을 두드리는 것을 느꼈어요. 깜짝 놀라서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깜짝 놀란 그는 사무실 밖 복도를 내다보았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그는 걸어다니며 확인하기로 했고 한 방구석에 누군가 서 있는 걸 발견했어요. 가까이 다가가서 거울을 발견했지만 자신의 모습만 보았습니다. 며칠 후에 그는 다시 일하러 갔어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브레이크는 소음을 듣고 현관 홀에서 계단 쪽으로 따라갔습니다. 또 혼자뿐이었어요. 이번에는 마치 누군가가 그의 앞을 걸어오는 것 같은 발자국 소리를 들었습니다. 언뜻 사람의 형태를 봤지만 확실히 볼 수 있을 만큼 조명이 밝진 않았어요. 그는 잠재적인 침입자들을 찾기 위해 건물을 정찰하기로 했습니다. 아마도 아이들이 말썽을 일으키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어요. 리모델링이 진행되면서 사무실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계단을 없애고 이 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를 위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브레이크는 일을 마쳤고 이제 건축가 테드 파월이 밤 늦게까지 남아 마지막 손질을 하고 있었어요. 그는 엘에이 위클리의 한 여성과 함께 일하고 있었는데 바로 아래에서 노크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마치 누군가가 빗자루로 천장을 때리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아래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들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가서 누군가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아무도 없었어요. 아마 잘못 들었나 봐요. 그 후 빌의 사무실에서 나오는 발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겁에 질려 즉시 사무실을 떠났어요. 또 하나의 기괴한 이야기는 현재 코미디 스토어라고 불리는 선셋 스트립의 시로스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코미디 클럽 중 하나로 알려져 있지만 밤이 되면 조금 섬뜩해져요. 어느 날 밤 경비원으로도 일하던 코미디언 블레이크 클라크는 누군가가 피아노를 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는 이 층에 있는 더 작은 방 벨리룸에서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몇몇 종업원들이 그런 경우를 여러 번 보고했기 때문에 그저 장난일 거라고 생각했죠. 예를 들어 한 종업원이 밤에 촛불을 켜고 테이블을 정리하고 자리를 떴어요. 그 종업원이 돌아왔을 때 촛불은 꺼져 있었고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열쇠를 가지고 돌아왔을 때 문은 다시 열려 있었어요.
클라크는 피아노 소리를 듣고 누군가가 안에 갇혀있지 않을까 걱정하며 위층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도착했을 때 소리는 멈췄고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문을 잠글 때마다 누군가가 피아노 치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 방에는 절대 아무도 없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밤 그는 잊지 못할 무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시로스의 메인 쇼룸에서 마지막 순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막 문을 잠그려고 할 때 무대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의자가 천천히 움직이는 것을 봤어요. 그는 유령 의자가 혼자 움직이는 것을 보는 동안 얼어붙었어요. 오늘날 그 클럽은 여전히 건재하고 많은 웃음을 주고 있어요. 다음 사건은 할리우드에서 일어나진 않았지만 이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영화 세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오십 초 길이의 짧은 영화가 파리에서 상영되었어요. 전설에 따르면 사람들은 활동사진, 즉 영화가 무엇인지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관객들은 기차의 이미지가 화면에 나타나자 자리에서 놀라 넘어지기 시작했죠. 기차가 카메라 앞으로 다가오고 있었고 몇몇 사람들은 극장 밖으로 뛰쳐나가기도 했어요. 영화가 흑백이고 무성영화였지만 사람들은 기차에 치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오십 초짜리 영화를 클립이라고 부르지만 그 당시에 그것은 놀라운 일이었어요. 그 영화는 라시오타역에서의 열차의 도착이라고 불렸고 뤼미에르 형제가 만들었습니다. 영화는 기차가 고정된 카메라에 접근하는 동안 사람들이 플랫폼에 서 있는 모습을 담고 있었어요. 영화 속 승객들은 영화를 더 현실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카메라를 쳐다보지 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의 반응이 그렇게 극단적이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영화가 상영되었다는 기록만 있을 뿐 공황과 혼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죠. 이 영화가 혁명적이었긴 하지만 기차의 속도는 그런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기에는 너무 느렸어요. 게다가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소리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소문이 시작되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새로운 영화 촬영 기술의 정서적 영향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뤼미에르 형제에게 감사해야 해요.